좋은 집은 어떻게 구하느냐? 우리 모두의 염원이죠. 싸고 좋은 집. 근데 아시겠지만 그런 물건은 자본주의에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좋은 집은 나의 경제적 사정에 맞게 그게 가장 부합하는 그런 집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속들이 다 내 마음에 드는 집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있는 중에서 최선을 고르는 작업인 거죠. 이제 막 첫 직장 구하신 분들이나 신혼부부나 대학생분들 살집 같은 거 알아보실 때 걱정 많으시죠? 허위 매물 같은 거 많이 속아서 헛걸음도 많이 하고, 또 아니면 부동산 사무실 같은 데서 강압적인 분위기 때문에 반강제적으로 막 이렇게 계약하게 될 것 같기도 해서 겁도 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집 봤다가 앞뒤 안 재고 그냥 덜컥 계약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앞으로 구하시고자 하는 집의 주거 형태가 원룸인지 아파트인지, 그것도 아니면 단독주택인지, 또 뭐 아니면 월세인지 전세인지 매매인지 어떤 형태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알려드릴 영상은 보시다 보면 아니 이렇게 당연한 걸 누가 몰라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Nope.
꼭 들으셨으면 하는 분들은 처음 살집 구하시는 분들, 대학생이나 자취생분들, 직장 처음 구하시는 분들, 흔히들 사회초년생이라고들 많이 말씀하시죠? 이런 분들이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 가이드라인을 잡으셔서 보시면 내가 원했던 형태의 본질적인 주거 환경을 고를 수 있는 안목이 생기실 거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내가 살 집을 선택하는 건 엄밀히 개인적인 기준이 강한 분야입니다. 집을 보실 때 확실한 나만의 기준을 세우는데 도움을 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안목은 보시는 분이 키우시는 거예요. 나만의 기준을 세우는 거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방을 구한다는 거, 집 구하는 거는 내 주거 환경 바뀌는 제일 중요한 이슈이기도 하지만, 집을 구하는 때부터 이사가 완료될 때까지 그 모든 일들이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 집에 살게 된다, 얼마만큼의 비용이 절약될까? 그리고 만약에 비용이 더 발생된다 하더라도 그 비용만큼의 다른 요소에서 만족을 느낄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을 기준으로 내가 살 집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TV나 세탁기, 냉장고 등 옵션이 없는 집이 있습니다. 대신에 월세가 10만원 이상 싸요. 본인이 집기를 전부 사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이게 이득일까요? 아닐까요? 계산해 보신 적 있으세요? 처음에는 그 물건들을 전부 사는데 큰 돈이 듭니다. 근데 그것들은 결국 내 소유의 물건이 돼요. 간단하게 네이버 가전 검색 기준 최저가 기준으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간단하게. 중고 세탁기 기준.
기준했을 때 그러면 못해도 80만 원 정도는 발생해요, 비용이. 그렇게 되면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아마 그래도 그 집에서 1년 이상 사시면 이득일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방을 구하고 이사를 하는 모든 것이 다 비용이라고 생각하시고, 비용이 들더라도 내가 그만큼 만족을 느낄 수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나만의 기준을 세우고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어떤 가이드라인을 잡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그 객관적 판단을 어떻게, 무엇을 기준으로 세우느냐? 다른 부분들은 깜빡하고 넘어가더라도 지금 여기 오각형에 그려져 있는 여기 5가지 요소들을 짚고 넘어가셨을 때 크게 손해보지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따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시면 여기 들어갈 요소가 방향에 관한 방향적인 측면, 관리비적인 측면, 입지적인 측면, 구조적인 측면, 마지막으로 가격. 이렇게 이 5가지 요소를 좀 중점적으로 봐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그림처럼 하나의 매물에 대해서 구간별로 상, 중, 하 이렇게 아니면 5점, 4점, 3점, 2점, 1점 편하신 대로 가상으로 점수를 설정해 주셔가지고 구간별로 점을 찍어서 이어봐 주세요. 예를 들어 방향에 있어서는 너무 만족스럽다 그러면 5점을 주실 수 있으실 거고, 관리비가 너무 비싸다 그럼 낮은 점수, 뭐 입지가 좋다 그러면은 이것도 높은 점수 줄 수 있고, 구조적인 측면, 구조가 좋다 혹은 나쁘다 이것도 가상으로 설정해 주셔서 점끼리 이렇게 한번 이어봐 주세요. 그럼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죠? 그러면 가장 본 매물들 중에서 균형 잡힌 모양이면서 요 면적이 넓은 집이 제일 효율적인 매물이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점수를 설정을 하고 뭐를 기준으로 점수를 매기느냐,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간단하게 몇 개만 좀 예로 들어볼게요. 먼저 방향. 젊은 분들이나 학생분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남향이 베스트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그냥 남향이 난방비가 제일 덜 나와요. 난방비가 같은 조건일 때 북향이 실질적으로 남향보다 최고 적게는 10만원에서 많게는 20만원까지도 난방비 차이가 나요. 이거 실제로 진짜 그래요. 좀 자세한 거는 다음 방향에 대한 영상을 설명할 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다시 표에서 방향을 설정할 때 남향이나 또는 남동향을 최고점으로 설정하거나 아니면은 남동향을 중간 점수, 뭐 남향을 최고점으로 설정하고 이런 방법이 있으시고, 뭐 최하점은 북향을 뭐 설정을 한다거나 뭐 이런 기준으로 점수를 좀 설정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집을 방문해서 채광도 직접 확인해 보신 후에 그런 다음에 최종 점수를 넣어보는 게 제일 확실하겠죠.
다음은 관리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관리비라고 하는 건 수도, 전기, 가스비는 제세공과금을 제외한 순수 건물 관리비입니다. 다른 것들은 제외한 그냥 순수 건물에 대한 관리비예요. 자, 관리비 구간은 예를 들어 이런 건 쉬워요. 기준을 잡아보세요. 5만원 이하다. 건물 관리비가 5만원 이하면 상, 뭐 5만원 이상이다. 그러면 하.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한번 점수를 넣어보시고요. 관리비에 대해서 잡으실 기준은 예외사항이 있겠지만, 그러니까 주거비용, 즉 월세 대비해서 10%를 넘지 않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관리비도 은근 사시면서 부담이 좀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매물 알아보실 때 부동산 사무실에서 광고를 낼 때 관리비랑 월세를 포함시켜서 광고하시는 경우가 가끔 가다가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은 따로 기재하시는 경우가 더 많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월세 포함시켜서 광고한 물건인지, 이게 월세 따로 관리비 따로 책정되어 있는지 집 보시기 전에 부동산에 꼭 물어봐 주세요. 만약에 어영부영 이렇게 관리비까지 포함시킨 월세로 계약서 작성하게 되시면은 계약한 월세 자체 금액이 올라가요. 어차피 실제로 사시는 분은 월세도 내고 관리비도 내니까 같은 돈 나가는 건데 결과론적으로 똑같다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 계약서를 작성할 때 관리비만큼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계약한 금액이 월세가 올라가서 그 월세에 대한 부동산 중개수수료를 더 받으세요. 그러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 그래요? 원래 그런 거예요? 라면 뭐 맞아요 원래 그래요 라고 하고 이것까지 중개수수료를 다 받거든요. 근데 거의 요즘은 그런 일 거의 없긴 한데 혹시라도 잘 짚고 한번 넘어가 보시라고 덧붙여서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입지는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그냥 위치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유식해 보이려고 입지라는 단어 썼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상 출퇴근 시간이나 등하교 시간이 얼마큼 걸리는지를 설정하는 게 가장 근본이 되겠죠. 30분 미만이면 최상, 뭐 30분보다 안 걸리면, 30분보다 넘게 걸리면 뭐 아래로 설정하고 뭐 이런 방법도 있고. 그러니까 입지라고 하는 거는 이것도 교통비에 포함되는 거잖아요. 출퇴근 시간이나 이것도 똑같이 비용을 말하는 겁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교통비 얼마나 드느냐. 그래서 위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구조도 크게 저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는 사실 생각은 안 하는데, 이 부분은 꼭 원하시는 형태에 부합하는지를 좀 기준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비용 문제라기보다 요거는 만족도의 문제예요. 내 취향대로. 그러니까 뭐 복층 있다 그러면은 높은 점수 주시고, 아니면 또 뭐 테라스 같은 거 있어요. 그런 것도 높은 점수 주시고, 현관이 좁다 그럼 낮은 점수, 드레스룸 없거나 뭐 좁다 낮은 점수 주고. 이런데 뭐 하나 뭐 독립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처음 집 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개인적으로 조언을 좀 드리자면, 복층 많이 찾으시잖아요. 근데 사시면 아시겠지만 복층만큼 불편한 구조가 없습니다. 이것도 다음 구조에 대한 영상을 설명드릴 때 그때같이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를 해볼게요. 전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기 가격, 고정적인 주거 비용만큼 눈에 확 들어오는 거는 없잖아요. 그죠? 월세나 만약에 전세를 이용하신다고 하면 또 대출을 이용하신다고 하셨을 때 전세 대출 이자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만큼 고정 비용이 없지 않습니까? 확실히 딱 눈에 보이는, 내가 이사하기 전부터 알고 있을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제일 많이 깐깐하게 보셔야 되는 게 맞아요. 대체로 보증금 같은 목돈은 거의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지표상 어떻게 점수를 매긴다거나 기준을 잡기는 좀 힘들겠지만 월세 그리고 주거 비용으로 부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내 얼마로 기준을 잡아야 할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많이 돌아다니시면서 알아보셔야 되는 거랑 본인의 평균 월 수입 있죠? 학생분들이시면 예를 들어 집에서 주시는 용돈이랑 알바비 같은 거, 직장인 같으시면 고정 월급 같은 데서 최대한 벌어들이는 거에 20%를 넘기지 않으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돈을 모아야 되잖아요, 우리는. 아니면 그 아낀 비용으로 커피라도 한 잔 더 사 먹고 춥고 더운 날 택시라도 한 번 더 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근데 한 달 용돈 60만 원인데 그러면은 월세 12만 원짜리 구하라는 얘긴가요? 라고 말씀하시면 저도 할 말은 없어요. 그래서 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월에 고정적으로 100만 원 이상 버시는 분들 아니시면, 100만 원 이상 수입이 없으시거나 그러시면 독립이나 자취는 진짜 좀 어렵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어쩔 수 없이 독립해서 살으셔야 한다, 아니면 가정적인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로 뭐 다른 지역으로 가셔야 한다 이러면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주거지원 같은 정책들을 최대한 활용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장 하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그만큼 혼자 산다는 거, 그러니까 금전적으로 부담이 많이 큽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말인데 좀 더 수고스러우시더라도 최대한 많이 생각해 보시고 또 많이 알아보시고 또 혼자 뭐 집을 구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으면 또 저렴한 월세를 좀 더 찾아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자, 이상 여기까지 좀 보여드렸는데 사실 원론적인 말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감히 그 어떤 분한테 제가 이래라 저래라, 집은 뭐 이렇게 구해야 된다, 집은 뭐 살지 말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까마는, 이 부동산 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한 일원으로서 많은 많은 분들, 그러니까 특히 주거 취약계층에 계시는 분들이나 좀 아직까지 사회 경험이 좀 부족하신 분들, 젊으신 분들, 이런 분들께 좀 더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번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집 구하시기 전에 꼭 상담하시고자 하시는 거 있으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 댓글이나 메신저 메일 모두 남겨주시면 정말 성심성의껏 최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집탐정이었습니다.
안녕!